더는 참을 수 없어 쇠사슬에 묶인 수척한 딸의 비명에 벌써 나를 죽여 말문이 막혔다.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연락이 두절된 딸의 집으로 향했는데 거기서 본 것은 사랑하는 사람의 불쌍한 모습이었다. 아이는 행복을 약속한 사위의 보살핌이었다는 거짓말 거짓말. 난 아무리 분노에 떨더라도 용서하지 않을 거야. 내 딸의 고통을 남편을 잃은 그 남자에게 두 배로 갚아주겠다고 다짐했어. 어린 나이에 병에 걸려 딸 혼자서 키우면서 보육사로 일하면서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정직하고 온순한 딸과 함께 이겨냈습니다. 내가 은퇴한 해에 아이리스의 결혼이 논의되고 딸의 결혼식 날이 정해졌을 때 여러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내 마음은 가득 차 있었다. 그러나 아이리스가 나에게 남편 올리버를 소개했을 때 내 딸보다 8살 위인 인상은 별로 좋지 않았다. 아이리스를 향해 다소 위엄 있는 말투를 가졌던 탓인지 나에게 인사하고 내내 예의를 갖추었지만 아이리스가 올리버를 위해 차를 끓여줄 때도 고맙다는 말도 안 하고 자신이 오만하다는 걸 눈치채지 못한 듯 행동했는데 어쩐지 나는 뭔가 더 있는 것 같아서 마음속 어딘가가 괴로웠지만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잃은 딸은 8살 위 올리버에게서 아버지의 그림자를 찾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홍채는 겸손한 타입이라 어쩌면 그처럼 책임을 지는 사람이 더 잘 맞는다. 올리버의 태도가 아이를 시집갈 때 부모라면 누구나 걱정하는 게 당연하기 때문에 두 사람의 미래를 함께 고민하고 따뜻하게 지켜보기로 했고 아이리스가 결혼식에서 행복하게 응원하는 모습도 보기로 했다. 혼인신고를 한 후 딸과 사위는 원래 살던 집에서 살기 시작했습니다. 올리버의 집은 우리 집과 같은 도시였지만 올리버의 집은 필지로 둘러싸인 도시 외곽에 다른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근처 집들이 있어서 아이리스가 외로울까봐 조금 걱정했는데 올리버가 6년 그 땅을 활용해 사업을 시작했다고 들었는데 온라인 판매를 통해 주변 농장의 야채를 팔았고 아이리스는 올리버의 일을 돕는데 열성적이었다고 합니다. 결혼 이후로 일을 하게 됐어요. 온라인에서 높은 평점을 받았어요. 정말 존경해요. 아내로서도 최선을 다해 그를 응원하고 싶어요. 네, 꼭 하세요. 하지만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세요. 안심하고 즐거워요. 올리버를 정말 사랑하지 않나요? 나도 응원할게요. 그리고 아이리스의 말이 사실인 것 같았어요. 사업은 정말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었고 사업을 시작할 때 받았던 대출금도 꾸준히 상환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사업상 내 딸이 사랑하는 사람과 잘 살고 있다고 믿었는데 아이리스가 결혼한 지 한 달쯤 지나서 딸과의 연락이 줄어들기 시작했고 딸이 걱정하지 말라고 3일에 한 번씩 메시지를 보내곤 했는데 갑자기 그런 메시지가 왔다. 연락도 안 오고 걱정돼서 딸아이와 사위 집 유선전화로 휴대폰 대신 전화를 걸었지만 남편이 아이리스 통화를 못하게 하느라 바쁘다고 나중에 다시 전화를 해보니 딸의 휴대전화와 집 유선전화 모두 거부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 도대체 이게 정말 이상하고 불안한 일이군요. 가만히 앉아있지 못하고 딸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차를 몰고 가니 차로 20분 정도 거리인데도 엄청나게 멀게 느껴졌지만 얼핏 보니 딸과 사위 집에 도착하는 올리버의 차가 있었다. 주차하지 않았습니다. 딸아이가 평일에는 농장에 자주 놀러 간다고 해서 당분간 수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현관으로 가서 인터폰을 눌렀는데 집에 없나요? 아이리스 안부 확인 몇 번을 눌러도 반응이 없어 현관문으로 다가가 아이리스 거기 계세요. 엄마예요. 갑자기 와서 미안해요. 모 기회를 노려 불러보는데 희미하게 딸아이 목소리가 들렸어요. 급히 집 뒤편에서 나와 마당으로 가는데 믿을 수 없는 광경이 보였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추운 겨울 하늘 아래서 나를 죽여버렸다. 아이리스는 말없이 그 말을 눈은 초점이 흐려지고 볼은 움푹 들어가 있었다. 예전의 자신과 전혀 닮지 않았지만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딸의 팔다리가 묶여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이리스는 왜 이런 상태에서 올리버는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현실을 즉시 받아들이지 못하고 다양한 질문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지만 무엇보다도 딸을 돕는 것이었습니다. 아이리스 엄마가 도와줄게. 이제 조금만 더 버텨봐 격려하려고 했지만 그녀는 약하게 고개를 끄덕일 뿐 그녀의 모습은 몇 분 내 불안을 더해만 갔을 뿐이야. 나는 그녀를 풀 수 있었고 마침내 내 딸을 자유롭게 할 수 있었습니다. 당신의 몸은 얼어붙을 것 같아 먼저 들어가 몸을 풀자 떨고 있는 딸에게 재킷을 입히고 안으로 인도하려고 하는데 딸은 뭔가 겁이 난 듯 몸을 떨기 시작했다. 이건 확실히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집에 데려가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차에 탄 아이리스는 자신의 상태가 먼저 병원에 데려가기로 했다. 신체적, 정신적으로 허약했지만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고 수액주사를 맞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 딸아이와 저는 몇 년을 함께 살았는데 아이리스는 여기서 평정을 되찾은 것 같았어요. 이걸 마시고 몸을 풀고 너무 과하면 무리하지 않아도 돼요. 아이리스가 좋아했던 따뜻한 밀크티를 만든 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얘기했어요. 감사합니다. 아이리스가 밀크티를 한 모금 마시자 조금씩 하기 시작하면서 충격적인 사실을 드러내기 시작했는데 결혼하고 동거를 시작한 직후 올리버는 아이리스가 기분 나쁜 일이 있을 때마다 아이리스를 학대하기 시작했고 게다가 지치지 않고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새 농장을 찾아 야채를 구하라고 했고 그렇지 않으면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다. 나는 딸이 그렇게 말하면서 안아주었는데 그 순간 아이리스가 화면을 바라보자 딸의 전화가 계속 울리기 시작했다.
안색이 갑자기 변해. 딸의 휴대폰을 보니 사위가 어디 갔느냐는 메시지가 여러 개 떴다. 이 슬라이드는 안 놔둘 거야. 아이리스가 엄마한테 휴대폰을 줘. 오늘은 좀 쉬자. 딸이 그러길 바랬어. 결혼 전 쓰던 방으로 데리고 가서 마음이 편해졌다. 거실에 앉아 미래를 생각하는데 또 딸의 전화가 또 울렸다. 예상대로 딸 전화야. 발신자는 역시 헤이 아이리스 너야. 엄마랑 그냥 가도 될 것 같아. 전화 받으면 다 후회하게 해줄게. 나를 딸로 착각한 사위의 실수가 갑자기 소리 지르기 시작했어. 올리버는 아이리스의 엄마야. 감히 내 딸을 대하다니 너무 안타깝고 내 아내를 허락 없이 빼앗았으니 지금 당장 거기로 가겠습니다. 사위가 본성을 드러내자 위협적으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당신이 오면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나는 침착하게 말했다. 올리버가 짜증나서 혀를 찰칵거리는 걸 들었어. 젠장, 오늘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으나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의 분명히 드러나는 좌절감으로 내 사위는 내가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는 느낌에 전화를 끊었다. 올리버의 분노. 나는 딸을 보호한 지 일주일쯤 지난 다음 날 남편에게서 아이리스를 구하기 위해 즉시 조치를 취했다. 올리버는 마지못해 집에 나타나 초인종을 울리고 마지못해 화가 나서 집에 나타났다. 올리버는 악마처럼 서 있었다. 네가 오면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했어. 그게 아니라 올리버가 숨이 차서 여기로 달려온 것. 숨이 찼어, 숨이 찼어. 이번에는 알면서 올 줄 알았어. 사위가 온다고 갑자기 찾아왔는데도 서슴없이 맞이해줬는데 왜 급한 계약이냐. 농부들이 갑자기 야채 공급을 중단해서 장사를 할 수 없게 됐어. 어이쿠, 곤경에 웃어버리려는 충동을 억누르는 것도 꽤 문제네. 무심코 대답하자 올리버는 맹렬하게 노려보며 무슨 짓을 했는지 안다는 게 무슨 말인지 올리버가 나를 붙잡으려는 듯 엣지를 점점 더 가까이 다가가기 시작. 아이리스의 스마트폰을 보여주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녹음한 특정 음성을 들려주었다. 녹음을 통해 올리버의 화난 외침이 두 사람 다 후회하게 해줄게. W 이게 뭐야? 이건 여러 사람에게 들려주기 전에 아이리스한테 전화했을 때 나온 목소리야. W 뭐야? 누구한테 사실 매번 듣게 했어. 제가 수년 동안 일했던 보육원에서 1년 동안 근처 농장에 고구마 캐기와 모내기를 하러 가곤 했어요. 지금도 몇몇 농부들과 우호적인 유지하고 있어서 녹음을 듣게 해주고 올리버의 본성을 그의 이야기를 폭로해주곤 했어요. 근처 농장으로 빠르게 퍼졌어. 근처 농장 사람들이 다 이 말을 듣고 매우 놀랐다. 올리버가 화를 내며 무슨 짓을 했는지 장사방해로 고소할게. 여기서 문제가 있는 농부들은 원래 밥을 먹였다고 했어. 당신의 태도로 볼 때 처음에는 사위가 농부들에 대해 신중한 태도를 보였지만 온라인 상점이 성공하자 곧 고압적이 농부들이 모여 야채를 당신에게 공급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내 주장에 반박할 말도 없었던 사위는 답답해서 발을 구르더니 뭔가 생각난 듯 갑자기 얼굴이 밝아지자 아이리스는 내 편이야, 그녀는 내 편이야. 올리버는 큰 소리로 선언하고 시작했다. 둘러보다 아이리스 오랜만이야, 보고 싶었어. 내 딸. 올리버가 아첨하는 말투로 다가와 아이리스, 드디어 나왔어. 엄마가 올리버 목소리를 듣고 있으니까 괜찮아. 내 딸이 용기를 내어 내 말에 고개를 끄덕이고 얼굴을 돌렸다. 그 올리버, 난 더 이상 네 말을 따르지 않을 거야. 내 딸이 그를 단호히 거절했고 내 사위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확신하지 못한 채 잠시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 올리버는 아이리스에게 무슨 짓을 했다고 생각하는가? 멍청한 여자 둘이 내가 틀리지 않았어. 둘 다 같이 고소할 테니까 정신 차려. 사위의 비협조적인 태도에 따른 한숨을 쉬었어. 올리버. 이상은 못하겠어. 따라잡을 수 없어. 이혼하자. 왜 그래? 할 수 있으면 해봐. 나중에 울어도 인정하지 않을 거야. 어쩌면 내 딸이 그런 말을 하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을 텐데 올리버는 끝까지 반항적이어서 당황할 거야. 올리버는 법의 심판을 받는 사람이 될 테니 이혼 조정 신청서를 그 사람 앞에 내밀었다. W 이게 뭐야? 이미 변호사를 고용했어. 당신이 한 일은 심각한 범죄이고 우리도 준비가 되어. 법적 대응 변호사나 소송 얘기가 부담스러워서 올리버가 갑자기 이마에 땀을 흘리며 아무리 사과해도 사과하기 시작했다. 먼저 절대 용서하지 않을게 단호한 어조로 아이리스에게 진심으로 사과하자. 나는 이렇게 요구했다. 아이리스를 붙잡고 용서를 구하는 올리버. 아이리스, 내가 틀렸어. 다시는 안 그럴게. 사과는 받아들일 테지만 우리는 여전히 이혼 중이야. 아이리스가 그런 말을 하니 사위가 애처롭게 매달린 모습이 한심하고 놔주기 싫다. 이혼하기 싫다. 나를 마. 다 괜찮은 것처럼 말하지 마. 내 딸을 괴롭힌 뒤 변호사를 통해 이혼을 진행하고 내 딸이 올리버를 벗기는 모습을 더 이상 보지 못하게 할 거야. 나는 단호하게 선언하고 집 밖으로 데리고 나갔다. 그 후 변호사의 도움으로 아이리스의 이혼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 아이리스는 올리버에게 배상금으로 3만 달러를 요구했다. 그의 온라인 상점은 신선한 야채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었고 평판도 온라인에서 급락했다. 모호한. 맞나요?